송이랑 막내랑 공주님이랑 시간을 못 보내서 밑에 마트 가려고 나왔어요. 요즘에 너무 바빠가지고 애기들, 오빠들은 신경을 그래도 좀 써줬는데 우리 송이랑 막내랑 공주님이랑 시간을 못 보내서 밑에 마트 가려고 나왔어요. 요즘에 저희 남편과 저는 계속 송이가 누구를 닮은 것이냐 의견이 분분합니다. 서로 자기를 닮아서 예쁜 거라. 네가 볼 때 누구 닮았니? 솔직히 오빠는 안 닮지 않았어?
저는 누나 닮은 것 같아요.
그지? 100일도 안 된 꼬마 아가씨예요. 여기는 마트에 왔어요. 우리 집 아래에 있는 마트인데 항상 여름에는 더우니까 겨울에는 추우니까 여기 이렇게 많이 피신을 왔던 것 같아요. 애기들 데리고. 점점 송이가 지겨워하고 있어. 우리 막내 공주님을 많이 신경을 못 써줘서 울지 마세요. 지금 막내 공주님과 산책 겸 데이트 나왔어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잠깐만 이거 찍어줘. 너무 울어서 안아줘요. <laughs> 아직 너무 애기여가지고. 드림이 애기 때부터 이곳은 드림이의 놀이터였어요. 야외 활동하기 날씨적으로 좀 어려울 때 여기서 항상 뛰놀고 쇼핑을 <laughs> 즐기며 이 웃는 얼굴 스마일 표시만 있으면 소울이가 맨날 이거 소울이야, 이거 소울이 얼굴이야 맨날 이러면서 맨날 이런데 옷 매대 있으면 아들만 둘이었으니까 여자 애기들 옷 이런 거 보면 아 예쁘다 막 만지고 씁쓸한 표정 지으면서 <laughs> 돌아서고 만질 수 있지요. 예쁜 치마도 볼 수 있지요. 송이와 함께하는 소울이 오빠 친구 생일 선물 사기 미션. 아, 오빠가 친구가 뭘 좋아할지 모르겠네. 뭘 사면 좋을까? 아니면 장난감 같은 거는 취향을 모르니까 학용품을 사자. 학용품? 소울이가 타요를 좋아해서. 미안해, 미안해. 잠깐만. 아, 왜 이렇게 힘들어.
欢迎来到 HomePlus 的顾客朋友们，您好，我们来告知本店的退税服务。
졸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기띠를 내야겠다. 유튜브 초보자에게 아이와 함께, 100일 안 된 아이와 함께 마트 장을 보는 모습은 찍는 것은 무리였다는 것을. 아, 쉽지 않네. 난 너무 초보야.
그래, 뚜껑이 있는 거는 애들이, 작은 애들이 막 잘 잃어버려서. 요거 괜찮겠다. 좋아. 요걸로 결정. 일단은 미션 완료! 다음 미션. 항상 장 볼 때 매일 뒤에 있는 걸 꺼내라고 우리 엄마가 매일. 19일인가?
15일이야.
아, 그럼 됐어. 오케이. 아, 힘들다. 지친다. 요거 좋다. 좋아, 좋아. 엄마가 열심히 장을 보고 있는 사이 우리 공주님께서 잠드셨습니다. 이제 평화와 천국이 찾아왔어요. 오예, 호박. 뭐 잔뜩 샀네. 이건 이만하면 되겠다. 됐다, 됐다. 가자요. 아, 이것도 우리 애들이 좋아하는 거야. 좋아. 진짜 끝. 이게 맨날 진짜 <laughs> 끝이라 그러고 가는 길에 어머, 사실 부스터스 그때 사려고 그랬어. 아, 야야, 고기 사자. 고기 사야 돼. <laughs> 다시 유턴. 꽃갈비살이 짱이야. 이건 사야 돼. 어머, 이건 사야 돼. 이거 진짜 맛있어. 와, 많이 샀다. 내가 이렇게 많이 샀어? 얼마가 나올 것이냐. 어머, 10만 원이 벌써 넘었어. 와, 정말 우리 송이 자리가 이렇게 장 본 것들로 가득 차버렸어요. 집에 식구가 많다 보니까 장을 너무 자주 보고 많이 보게 돼요. 저희 엄마, 드림이 아빠, 드림이, 소리, 송이, 저, 그리고 돌보미 이모님 7명이서 한 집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식비도 장난 아니게 들고요. 그래서 우리 드림이 아빠랑 저랑 더 열심히 일을 해서 <laughs> 정말 이 식솔들을 다 여보 더 벌어. 더 해야 돼. 우리 더 해야 돼. 다른 주민들과 시민분들께 피해가 되지 않게 촬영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뭔가 사람이 위축되고 막 수줍고 막 조심하게 되고 그래서 자꾸 이렇게 사람들 없는 데서 막 이렇게 찍게 돼요. 어쨌든 이제 저희 아파트 입구고요. 별 엄마의 오늘 장보기 미션 클리어. 우리 송이는 자요. 잠들었어요. 쇼핑 끝!